낮짝 두꺼운 내로남불, 이재명 정부는 부끄러움조차 모른다. 이재명 정부의 내로남불은 이제 놀랍지도 않습니다. 작년만 해도 쓸데없는 예산이라며 대통령실 특수활동비 특활비를 전액 삭감했던 그들이 올해는 똑같은 금액의 특활비를 되살렸습니다. 액수도 명분도 심지어 변명조차 같습니다. 단지 달라진 건 권력의 위치뿐입니다. 야당에서 여당이 되자 깜깜이 예산이 필수 예산으로 둔갑했습니다. 그것도 아무런 사과 한마디 없이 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의 얼굴은 두껍고 국민의 자존심만 얇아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불과 1년 전 민주당 대표 시절 대통령실 특활비를 전액 삭감하면서 쓸데없는 예산이라고 단언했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는 대통령실 특활비를 깎았다고 국정이 마비되지는 않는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하지만 정권을 잡자 그 쓸데없는 예산을 한 푼도 빠짐없이 되살렸습니다. 대통령실 특활비 82억 5,100만 원, 검찰 특활비 72억 900만 원. 숫자 하나 다르지 않습니다. 더구나 지난 7월에는 추경을 통해 대통령실 특활비 41억 원을 미리 편성했었습니다. 불과 1년 전 자신들이 지운 예산을 이번에는 국민 몰래 슬그머니 되살린 것입니다. 그들의 변명은 더 가관입니다. 국익 및 안보 등과 연계돼 고도의 보안이 요구되는 활동에 필요하다. 바로 그 이유로 지난 정권의 특활비를 욕하지 않았던가요? 깜깜이 예산이라며 국정감사장에서 목청껏 비판하던 이들이 이제는 똑같은 예산을 두 손 들고 챙기고 있습니다. 그들의 내로남불은 신기루가 아니라 체질입니다. 민주당은 불과 1년 전 검찰 특활비를 쌈짓돈이라 부르며 80억 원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검찰이 중립을 잃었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검찰 특활비를 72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오히려 윤석열 정부 시절보다 6억 원가량 늘었습니다. 국민이 바뀐 것도 아니고 수사 환경이 달라진 것도 아닙니다. 바뀐 것은 권력의 주체, 그들의 자리뿐입니다. 야당 때는 깎아야 할 예산, 여당이 되자 지켜야 할 예산. 이재명 정부의 논리는 단 하나입니다. 내가 하면 정당하고 남이 하면 부패다. 이런 행태를 두고 후안무치라 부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불과 1년 전의 말을 뒤집으며 변명조차 하지 않는 뻔뻔함은 국민을 우습게 보는 처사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특활비를 불투명하다며 손가락질하던 민주당이 이제는 같은 명분으로 예산을 챙기며 국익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국익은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는 비용이고 민주주의의 투명성을 깎아내리는 예산입니다. 사실 특활비 자체는 존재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통령실이나 검찰, 정보기관이 수행하는 국가기밀 업무에는 일정한 재량 예산이 필요합니다. 문제는 그 예산이 누구의 손에 들어가느냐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스스로 비판했던 바로 그 제도를 자신들의 도구로 돌려주었습니다. 야당 시절 권력의 돈줄이라던 특활비가 정권을 잡자마자 국익을 위한 경비로 둔갑했습니다. 이 정도면 정책의 일관성 부재가 아니라 양심의 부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야당 시절 검찰의 특활비 삭감으로 정의가 바로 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보이스피싱, 마약 수사, 조직범죄 대응이 줄었습니다. 국민의 안전이 뒷전으로 밀렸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정치적 중립을 위한 조치라며 국민의 피해를 외면했습니다. 그런데 정권을 잡자마자 자신들이 편의와 안보를 이유로 예산을 되살렸습니다. 누가 국민을 위해 일하고 누가 정권을 위해 움직이는지 분명히 드러난 셈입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무조건 반대만 외치는 야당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의 내로남불을 그대로 답습해선 국민이 등을 돌립니다. 오히려 쿨하게 찬성하고 투명성과 제도 개선을 전제로 증액을 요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민주당처럼 정치적 복수로 예산을 흔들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보여줘야 합니다. 그게 성숙한 보수의 모습이고 국민이 바라는 책임 정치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기회에 특활비 제도 자체의 개혁안을 당당히 제시해야 합니다. 프랑스처럼 정보기관 예산의 일정 부분은 비공개로 유지하되 독립감독기구를 통한 점검과 국회 보고를 의무화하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투명하게 쓰되 필요한 곳에는 확실히 쓰겠다는 원칙을 세우는 것이 국민 신뢰의 시작입니다. 민주당이 불투명과 위선을 선택했다면 국민의힘은 투명과 책임으로 맞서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은 이제라도 부끄러움을 배워야 합니다. 권력의 위치가 바뀌었다고 해서 정의의 기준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국민은 그들의 내로남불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쓸데없는 예산이라던 말을 스스로 삼켜버린 지금 이재명 정부는 도덕적 권위조차 잃었습니다. 특활비를 되살린 그들의 낯짝은 두꺼워졌지만 국민의 신뢰는 더 얇아졌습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정권, 말 뒤집기에 익숙한 정당, 그리고 책임 없는 정치가 이 나라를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진정 국민의 신뢰를 원한다면 먼저 작년의 말부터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쓸데없는 예산이라던 당신의 말이 이제 국민의 마음속에 쓸데없는 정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결국 부끄러움은 국민의 몫이 아닙니다. 부끄러워해야 할 사람들은 바로 그들입니다.